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감옥에서 전해 듣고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어 오시기로 되어 있는 분이 바로 선생님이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하고 묻게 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다. 너희가 듣고 본대로 요한에게 가서 알려라. 소경이 보고 절름발이가 제대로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하여진다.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사람은 행복하다. 요한의 제자들이 물러간 뒤에 예수께서 군중에게 요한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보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다. 그렇다면 너희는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냐? 그렇다. 그런데 사실은 예언자보다 더 훌륭한 사람을 보았다. 성서에 너보다 앞서 내 사자를 보내니 그가 네 갈 길을 미리 닦아놓으리라 하신 말씀은 바로 이 사람을 가리킨 것이다. 나는 분명히 말한다. 일찍이 여자의 몸에서 태어난 사람 중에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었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이라도 그 사람보다는 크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성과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어느 식당이 내일 오면 공짜라는 간판을 달고 이제 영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신기하잖아요. 식당 이름이 신기하니까. 야, 그래? 그럼 그 식당에서 이제 밥을 먹고는 어, 찾아가서 이제 밥을 먹고는 이제 정말로 공짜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그 다음 날에 찾아와서 밥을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밥이 맛이 없으면 다시 에이, 그냥 공짜라도 안 올 거야 그랬는데 밥이 너무 맛있었던 거예요. 제 식당도 되게 잘했고요. 그래서 맛있게 먹고는 이제 계산하지 않고 이제 가려고 하니까 주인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내일 오면 공짜이니까 오늘 밥값을 내셔야죠 합니다. 사람들은 아니 어제 와서 밥을 먹었으니까 내일은 공짜라면서요.
그래서 주인이 말합니다. 내일에 와도 오늘이 되고 어제 오더라도 내일은 오늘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없습니다. 그래도 밥이 정말 맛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밥값은 내셔야죠. 네, 그렇습니다. 어, 뭐 말장난 같죠. <laughs> 말장난 같죠. 내일 오면 공짜 그러면 진짜 내일 오면 공짜가 안 돼요. 오늘이잖아요. 항상 우리는 계산을 오늘 해야 합니다. 좀 이제 뭐 수긍이 가시죠? 예. 밥이 맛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밥값은 내일만도 하죠. 밥이 맛이 없었으면 정말 공짜라도 안 올 텐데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다림은 이렇게 아무 것이 아니라 오늘 즐겁고 기쁘고 뜻깊다면 내일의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일이 사실은 있지만 내일은 없는 거랑 마찬가지다. 그래서 오늘의 삶을 제대로 살아야 내일의 삶이 오늘의 삶처럼 기쁘게 되고 또 이렇게 심판날에도 큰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됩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을 애타게 기다리는 사람은 세례자 요한입니다. 세례자 요한인데요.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감옥에서 전해 들었다고 합니다. 오늘. 그러니까 요한이 지금 어디에 있는 거예요? 원래 요한은 광야에 있었는데 지금 어디 있다고요? 감옥에 있는 겁니다. 갇혀 있었으니까. 저, 감옥에서 전해 들었으니까 그렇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에게 사실은 세례를 베푼 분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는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 직접 볼 수가 없었던 거죠. 왜냐면 감옥에 가서 갇혔으니까. 헤로데가 이제 헤로데의 헤로데가 어 자기 누구야? 제수 씨를 갖다가 제수 씨를 부인으로 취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것에 대해서 이거는 옳지 않다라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 괘씸한 해가지고 감옥에 가둔 겁니다. 그러니까 못 들었죠. 그래도 좀 이상한 점은요, 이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을 두고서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더 위대한 분이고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그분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뿐이다 라고 하면서 이분이야말로 그리스도이시다, 메시아다라고 사람들에게 알리고 제자들에게도 가르쳐줬던 사람인데 오늘 뭐라 그러냐면 가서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한테 가서 오늘 당신이 오실 분인가요? 아니면 우리가 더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좀 의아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다 알고 있는데 왜 또 질문을 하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한 질문에 예수님 답변을 보면 소경, 절름발이, 나병 환자, 귀머거리가 치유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하여진다 라고 하면서 나를 의심하지 말고 믿어라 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보니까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내용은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나옵니다. 이게 산상설교 얘기예요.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뭐 이런 얘기들 있죠. 그런 얘기들 쭉 산상설교 부분입니다. 그 뒤 마태복음 팔 장에는요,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고치는 대목이 나와요. 그럼 구 장에는 중풍병자 고치는 내용, 사람이 내용이 나오고요. 회당장 죽은 회당장의 딸을 살려내시고 장면이 구 장에 나오고요. 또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 것도 구 장에 나오고 벙어리를 고치는 것도 구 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예수님의 기적들을 세례자 요한은 직접 보지 못했지만 마태복음을 이렇게 읽다 보니까 벌써 예수님이 이런 걸 다 하신 거예요. 소경, 절름발이, 나병 환자, 귀머거리, 죽은 자가 살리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당당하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기로, 어, 오기로 한 메시아인지 아니, 아니, 아니면 다른 누구를 더 기다려야 하는지를 오늘 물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즉각적으로 내가 그 사람이다, 내가 메시아다라는 말씀을 좀 피해요. 즉답을 피하시고 대신 애둘러서 내가 이러이러한 기적들을 베풀었다, 의심하지 말라고 간접적으로만 인정하시고 계세요. 이는 그 마르코 복음에서도 예수께서 당신 자신이 메시아 혹은 왕이라고 극구 밝히지 않고 누구에게도 함구하라, 말하지 마라 라고 했던 거하고 연결이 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결정적인 날이 오게 되면 당신이 메시아임이 드러날 것인데 그 이전에 발설하여서 이 일을 그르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사람은 행복하다고 하시면서 예수님은 요한에게 살짝 어쩌면 훈계를 하신 거죠. 왜 나를 못 믿어? 너가 그렇게 나를 증언했는데 왜 못 믿어? 라는 모양새지만요. 예수님은 요한의 제자들이 이제 돌아간 뒤 세례자 요한을 칭송하죠.
그래서 생각해 봤습니다. 그럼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그런 답변을 듣고 요한에게 가서 감옥을 찾아가서 무슨 말을 전했을까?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난 뒤에 세례자 요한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근데 뭐 그런 내용은 잘 나오지 않으니까 어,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반응을 보였는지는. 하지만 세례자 요한에게는 확실한 무엇인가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굳게 믿었음에도 이제는 요한이 아, 이제 더 이상 내가 예언을 하거나 어, 이러지 않아도 되는지 아니면 여전히 예수님을 도와야 할 상황인지를 이제 요한도 아직 확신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심하지 말고 믿으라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 요한에게 전하여졌다면 요한은 정말로 아, 이제는 내가 예수님을 더 이상 예수님의 길을 닦는 일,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준비해야 할 일을 이제 나는 다 완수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죽은 자도 살려내시는 예수님을 믿고 이제 세례자 요한도 내가 이 땅에서 죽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활할 것을 확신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예수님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고 했던 그렇게 겸손한 품성으로 보아서 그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앞길을 예비하고 나서 사라져야 할 인물임을 자각하게 됩니다. 요한이 예수께 질문을 한 까닭은 자신이 이제 죽으니까, 죽으니까 마음이 동요가 할 것 같아요. 마음이 동요될 때 어때요? 내 자신에게 묻죠. 난 이걸 할 수 있어. 난 이 길을 끝까지 가야 돼. 그래, 내가 지금 여기서 흔들리면 안 돼. 그런 확신을 주죠. 제 자기 자신한테 그렇게 묻습니다. 보통은 그렇습니다. 확신을 얻기 위해서 사실 예수님께 질문을 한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도 이렇게 확신을 얻기 위해서 스스로 질문도 하고 의심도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답변을 듣고 아마 세례자 요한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겠죠. 구약시대에 여러 예언자들이 있었으나 실제로 요한처럼 죽임을 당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모세와 엘리야처럼 영예를 얻었던 적은 있어도 감옥에 갇혀서 그것도 왕실에 항거해서 진실을 외쳤다고 죽임을 당한 예언자는 없습니다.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인간사에서 지워져 버린 요한이지만 하느님에게는 위대한 예언자요, 예수님 이전에 예수님의 길을 가장 충실히 따라간 사람으로 비쳤을 것입니다. 요한은 어쩌면 어, 이러한 결단을 내린 것인데, 그럼에도 우리가 요한의 심정을 과연 이해할 수 있을까요? 요한도 나름 막 세례를 베풀고 사람들이 막 몰려오고 제자들도 있고 그랬어요. 그런데 아, 이제 하느님께서 명하신 바를 내가 여기서 이제 그만둬야 되구나 라고 해서 순순히 물러날 수 있을까요? 그런 생각들을 하면은 음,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이야기를 하죠. 오늘. 너희들은 광야에 왜 나갔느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갔느냐? 라고 얘기하는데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그러니까는 우리 뭐 파스칼이라는 사람이 팡세라는 책에서 뭐라 그러냐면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라는 말을 한 것이 있어요. 갈대는 바람에 어때요? 마구 흔들흔들 하는데 그래도 안 쓰러져요. 갈대가 쓰러지던가요? 쓰러지는데 그건 무슨 태풍 막, 그죠? 그런 거. 그 태풍 불면 사람도 쓰러져요. 네, 집도 날아가고. 그러니까 그 정도 돼야지 쓰러지. 그러니까 흔들흔들 거려도 그래도 다시 오는, 그게 인간이 그런 존재다. 약하지만 그래도 생각하고 있, 생각할 정도로 강한 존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를 연상해 본다면요, 죽음을 앞둔 한 인간의 고뇌가 마치 이리저리 흔들리는 갈대와 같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병원에 가서 막, 뭐 약간 비참, 약간 뭐라 그럴까요? 뭐 이렇게 죽을 뻔했다고 막 이런 얘기 들으시니까 뭐 이렇게 약간 좀 마음이 좀 흔들리셨나 봐요. 네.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 그런, 그 막상 닥쳐보면, 막상 닥쳐보면은, 아, 나는 당당해. 이럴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나는 죽어도 좋아. 근데 막상 닥쳐보면 또 어떨지는 모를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요한은 사실은 자기가 이제 죽을 때를 받아, 죽음을 받아들여야 할 때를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음은 사실 이렇게 흔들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질문을 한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는 예수님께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소식을 직접 확인하고서 자신의 예언자적 사명이 이루어짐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담대히 죽음을 맞이합니다.
대림 시기가 되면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연극이 생각이 납니다. 아주 지루한 정도로 재미는 별로 없어요. 그냥 연극을 기반으로 한 희곡인데요. 기다리는 사람들의 이제 연극입니다. 그러니까 제목도 고도를 기다립니다. 고도를 기다리며. 그러니까 두 사람이 내일이면 곧 온다는 고도를 오랜 세월 동안 기다린 겁니다. 아, 내일이면 온다고? 그래, 그럼 또 기다려야지. 내일이면 온다고? 그럼 또 기다려야지. 근데 내일이 됐더니 어떻게 돼요? 오늘이 된 거예요. 그렇게 계속 몇십 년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 누군가가 나서서, 아, 고도 씨는 오늘은 못 오고 내일 온답니다 라는 소식을 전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두 사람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또 기다리죠. 과연 이 기다림이 헛된 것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고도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신이라고도 합니다. 영어의 갓 같은 의미인데요. 이들의 기다림 속에서 신이 그들에게 무엇을 전해준다는 기대보다도 기다림 가운데 자신들에게 일어난 변화와 인내를 바라봅니다. 세례자 요한은 자신에게 닥쳐올 미래의 일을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의 사명이 이루어짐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의 의심은 단순한 의심이 아니라 확신하고자 하는 의심입니다. 내일은 공짜라는 식당에서 이미 맛있게 밥을 먹은 그는 내일의 죽음을 오늘의 담담히 받아들입니다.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우리의 죽음은 사실 우리가 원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정해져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사명을 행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을 지옥의 구렁텅이가 아닌 영원한 삶으로서 살아갈 희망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죽는다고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정하신 거예요. 우리가 언제 죽을 것인지. 왜냐하면 그분께서 우리가 지옥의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끌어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탄생과 부활로 인해서 우리의 죽음이 영원한 생명으로 정해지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노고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행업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믿으신다면 오늘 우리는 고도를 기다리는 이들처럼 기다리면서도 이미 내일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십니다. 내일 오십니다. 오늘이 지나면 오늘이 오지 내일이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내일은 바로 오늘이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다림에 지치지 마시고 인내와 끈기로서 주님을 맞이하여 변화하는 우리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일을 하시도록 우리를 내어드리고 그분께서 우리를 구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